베드로 설교를 통하여 어떠한 자가 참된 교회인가, 성도인가를 우리 살펴봤습니다. 등록교인, 출석교인이 아니라 내 안에 회개를 통한 죄사함의 은혜가 있는가, 또한 세례를 통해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나는 그 공식적인 선포가 있었는가, 더 나아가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역사가 늘 나타나고 있는가. 그러면 내가 그렇게 회개와 세례와 성령의 역사를 통한 교회가 되었다면 교회되게 하는 일들을 내가 하고 있느냐는 것을 우리는 점검해야 되는 거죠. 가르침, 교제, 떡을 떼는 것, 기도하는 것, 찬미하는 것, 전도하는 그 모든 일들이에요. 그렇게 되어질 때 오늘 본문에 힘쓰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힘쓰니라는 단어는 사십이 절과 오늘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에 같이 쓰여져야 할 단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르침과 교제와 떡 떼는 것, 기도하기만 힘쓰는 게 아니라 앞으로 뒤에서 나오지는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여 기도하는 것, 찬미하는 것, 모든 것들을 모두 다 모든 활동에서 힘쓰는 교회, 그것이 건강한 교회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 구성원인 성도 한 분 한 분이 서로 상호간에 하나가 되어 연결되어지고 결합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 안에서 생명의 결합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아니할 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들어오시면서 되게 어두웠죠. 어두우셨잖아요. 들어오면서. 어두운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전기공사하다가, 어저께가 아니 그저께 전기공사하다가 집사님 떨어지셨어요. 이 석고랑 다리끼가 물에 젖어서 다 부서진 겁니다. 근데 제가 옆에서 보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위에 보니까 전등이 흔들흔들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전등 떨어지겠다 했더니 갑자기 집사님 확 떨어진 거예요. 제 앞으로. 그래서 제가 확 잡아드렸죠. 근데 집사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생명의 능력. 안 잡았으면 그냥 허리 나가시는 거예요.
아니, 조금 이렇게 쓸리시기만 하고 괜찮아요. 제가 잡았으니까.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천장 작업을 다시 했어요. 아주 견고하게. 다리끼도 그냥 여러 개 해놓고 석고보드도 두 장이나 붙였습니다. 견고하게. 이처럼 우리가 뭔가 하나 빠지면 붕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하세요. 한 분 빠지면 천장 무너져 내리듯이 <laughs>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합니다. 아멘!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한 분 한 분 모여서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결합이 이어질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너만 건강한 교회 되라 하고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하면 건강한 교회가 되지 않아요. 뭔가 우리가 교회 안에서 뭔가 일을 할 때 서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가 되어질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그런 교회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타이틀이 뭐예요? 함께 지어져가는 삼봉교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찾으시는 교회는요, 바로 내가 교회가 되어서 서로서로 교회가 하는 일들을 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안에서 서로가 생명적으로 연합되어지는, 결합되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지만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지. 안 되면 천장 무너지듯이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찬양에 내 주의 나라와 교회가 하나 되어질 때 성도의 교제와 주님의 가르치심과 또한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야 바로 건강한 교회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님 안에서 생명의 연합, 서로서로 마디마디 건물의 자재들이 하나하나 결합되어 교회가 세워지는 것처럼 오늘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 주님 안에서 생명의 결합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 우리 삼봉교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원해 넘치네. 우리 말씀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는요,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여, 주님 안에서 생명적인 그 결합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로 남을 수 있도록 함께 교회를 위하여, 교회된 나를 위하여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